저희들이 통일교 게이트 특검을 하자고 주장했는데 갑자기 이재명 대통령이 합동수사본부를 꺼내들었습니다. 통일교와 신천지를 묶어서 합동수사본부에서 수사하라는 것입니다. 잘 됐습니다. 신천지는 저희 국민의힘만을 겨냥한 것이니 합동수사본부에서 무리한 수사라도 어떻게든 할 것입니다. 통일교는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이 관여되어 있어서 제대로 된 수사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특검에서도 더불어민주당 인사들의 이름이 명확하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눈 감고 덮으면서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통일교 특검에 대한 논의가 있는 것입니다. 합동수사본부에서 신천지 수사는 그 수사대로 하십시오. 이제 남은 통일교 특검만 하면 됩니다. 통일교 특검을 하자고 하는데 이제 신천지를 갖다 붙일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대통령이 그렇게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신천지 수사를 합동수사본부에서 하라고 했으니 이제 통일교 특검만을 가지고 협상이 마무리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당원 명부에 대한 압수수색을 막기 위해서 이 당사에서 밤을 새웠던 것이 얼마 전입니다. 특검이 저희 당원 명부를 가지고 흔들어대면서 정치 공작을 했지만 아무것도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는 아무도 기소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도 신천지를 특검에 넣자고 하는 것은 역시 또 저희 당사를 쳐들어와서 또 당원 명부 대조하겠다고 하면서 특검이 당원 명부 흔들어대고 정치 공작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범죄의 단서가 있다면 합동수사본부에서 어떻게든 수사를 하십시오. 특검의 영장이 쉽게 발부된다는 것을 악용해서 또 다시 무도하게 저희 당사와 당원 명부를 탈취하려고 하지 말고 이제 남은 통일교만 가지고 특검에 대한 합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김병기 전 원내대표와 강선우 의원의 일억 공천헌금 녹취가 공개됐습니다. 특검이 저희 당의 공천 관련해서 탈탈 털었습니다. 똑같은 잣대를 가지고 이에 대해서 강력한 그리고 신속한 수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김경 시의원으로부터 일억 원을 받은 그 일을 가지고 대화를 나눴던 그 다음 날 김경 시의원에 대해서 단수공천장이 나왔습니다. 그 단수공천장은 일억 원에 대한 그냥 현금 영수증입니다. 예, 경을 칠 일입니다. 김병기 원내대표가 비밀병기의 역할을 했는지 수사로 밝혀야 될 일입니다. 모든 일에 대해서 더불어민주당 야당일 때 들이댔던 잣대의 십분의 일만 가지고 한다 하더라도 통일교 특검의 필요성은 굳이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 대해서도 강선우 의원에 대해서도 김경시 의원에 대해서도 신속하고 철저한 수사가 필요하다는 것도 굳이 입 아프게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로써 이천이십오 년은 막을 내리지만 오늘부터 통일교 특검, 그 다음에 김병기 전 원내대표, 강선우 의원, 김경시 의원에 대한 철저한 수사 시작되어야 합니다.